오늘 하나님 말씀 나누고 기도할 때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신약성경 이백팔십칠 페이지, 이백팔십칠 페이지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오 절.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육 절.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탄의 계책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사탄에게 속지 않으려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고린도후서 같은 이 글은 원래 특정한 대상을 수신자로 삼아서 보내진 편지라는 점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때는 그 편지의 내용이 필요했던 구체적인 상황과 관계가 있었고, 어떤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 또 선한 어떤 뜻을 이루기 위해서 바울은 이런저런 말을 성령의 감동하심 아래 써서 보낸 건데, 오늘 이 장 본문에는 특별히 근심하게 한 그 사람을 너희가 용서해라는 메시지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근심하게 한 그 사람을 너희가 용서해라. 정확하게는 우리가 그 당시에 교회 안에서 일어난 일을 다 재구성할 수 없지만, 편지가 다 말해주지 않으니까 모르지만, 아무튼 여러분 고린도 교회 안에는 사도 바울이 개척을 하고 일 년 반 동안 사역을 한 다음에 떠나가죠. 그때 바울을 이제 떠난 다음에 공격하며 반대하는 무리가 있었던 것 같고, 그 중에서도 어떤 한 사람이 전면에 나서서 바울의 마음에 큰 고통을 주고 무거운 짐을 지우는 일을 서슴지 않고 자행함으로써 교회 전체에 큰 혼란과 갈등을 야기시켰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동이, 주동자가 돼서 바울을 막 공격하고, 그래서 교회가 혼란에 빠졌다 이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바울은 떠났죠. 그리고 뭐 합니까? 선교 여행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를 떠나 여행을 쭉 하며 사역을 하다가 다시 고린도 교회를 찾아갑니다. 그랬는데 이 어떤 특별한 사람이 이끄는 반대파에 의해서 큰 수모를 당하게 되고 고린도에서 도망가다시피 떠나야 했습니다. 이후에 바울이 많은 눈물을 흘리며 진심이 담긴 편지, 고린도 전서가 아니고 후서도 아니고 우리에게는 남아있지 않은 어떤 편지를 써서 보냈을 때 고린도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어떻게 되느냐, 회개의 움직임이 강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바울의 편지가 도착했을 때 그걸 읽던 사람들이 마음에 감동이 돼서 회개를 하고, 그래서 바울을 반대하며 근심했던 주동자를 성도들이 엄히 징계하고 상황을 다르게 만드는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 모든 좋은 소식을 전해 듣고 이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를 간곡히 전하느냐? 바울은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근심하게 만든 그 사람을 너희는 이제 용서하고 위로를 해라. 그래서 그를 바로 세워줘야 한다. 그게 지금 꼭 필요하고 중요한 일이다 라고 강조를 하는 겁니다. 칠 절에서 구 절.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는 매사에 때가 있고, 아멘. 예, 하나님의 일에는 때가 있고 그때그때마다 합당한 일이 뭔가를 깨달아 아는 게 바로 특별한 지혜라는 거예요. 아멘. 지금 뭐가 필요할까? 지금 뭐가 중요하지? 이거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깨달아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깨달아는 게 중요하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이 사도 바울을 대적하는 일에 선봉에 서서 바울에게 고통을 주고 온 교회를 뒤흔들 때, 그때는 그 사람이 권위 아래 징계를 받음으로 깨지고 낮아져야 할 때인 거예요. 누가 나서서 악을 행할 때는 징계를 받아서 깨져야 할 때예요. 징계라는 것을 오늘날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죠. 교회에서 징계를 못합니다. 왜? 아, 이 교회 안 나와? 떠나면 그만인 거예요. 로마 가톨릭은 교회가 다 하나잖아요. 교황이 있고, 그러니까 교회를 못 떠나요. 근데 개신교는 개교회주의니까 여기서 마음에 안 들면 딴 교회 가요. 그래가지고 교회는 징계를 못해요. 왜? 기분 나쁠까 봐, 떠날까 봐. 그런데 징계의 필요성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그럼 뭐라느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합시다. 아멘. 그러므로 징계라는 거, 훈육, 다른 말로 훈육, 이 훈육의 목적은 죄를 지은 어떤 사람을 여러분 죽여서 없애고 제거하는 게 아니에요. 너 죄 졌으니까 죽어, 없어져. 이게 징계의 목적이 아니고, 징계는 뭐냐? 그가 깨달아서 회개함으로 악한 길에서 떠나 살아나게 만드는 거예요. 징계는 돌이켜서 예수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뭐냐? 암에 걸린 사람에게서 암세포를 떼어내는 것은 아프고 힘든 일이지만 그런 수술이 필요한 이유가 건강과 생명을 회복시키는 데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징계의 권위가 없는 교회, 누가 잘못해도 아무 말도 못하는 교회는 여러분 악이 창궐하는데 막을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이 잘못해도 가만히 있고 저 사람이 잘못해도 어쩔 수 없고, 그러면 악이 온 교회를 덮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징계를 통해 잘못을 범한 사람이 마음 깊이 깨닫고 징계를 받음으로 아, 내가 잘못했구나 깨닫고 회개함으로 돌이킬 때, 그때는 더 이상 징계할 때가 아니라 용서하고 위로하여 새롭게 세워줄 때인 거예요. 아멘. 때가 바뀐 거예요. 여러분, 엄마가 엄마가 이전에 내가 잘못한 거를 말하고 또 말하고 계속 화내고 매를 자꾸 든다면, 엄마가 내가 몇 년 전에 잘못했는데 계속 그 얘기하면서 매 때린다면 주눅이 들어가지고 인생이 피폐해지든지 아니면 반발심으로 엇나가는 불상사가 발생하든지 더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엄마가 잘못한 거 용서 안 하고 계속 맴매하고 잔소리하면 안 좋은 일이 생기죠. 참으로 안타깝고 불행한 사실은 여러분, 교회 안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 누군가 뭔가를 잘못하면 그거를 절대로 잊어버리지를 않고 계속 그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일이 자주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뭘 잘못했어요. 근데 두고두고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그때 그 잘못을 계속 얘기하고 없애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하지 않고 악을 고집하는 사람은 용서와 위로가 아니고 징계를 받는 게 옳아요.
잘못했는데 회개 안 하는데 용서하고 사랑 아니요. 그거는 악을 권장하는 거예요. 그때는 징계를 해야 돼요. 그래야 깨달아요. 그래야 회개해요. 그래서 변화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참되게 회개하고 마음이 제대로 낮아지고 깨진 사람은 그 누구도 계속 징계하며 괴롭게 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죄를 깨닫고 돌이킨 그 사람에게는 이제 사방에서 용서와 위로가 넘쳐나도록 부어져야 한다. 아멘. 그게 성경의 원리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도 때리신 다음에 싸매 주시는 거예요. 아멘. 부모님이 맴매한 다음에 발라줘요. 약 발라줘요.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괜찮냐? 그러면 얘가 녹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한 자에게 모두가 용서를 해줘야 돼요. 회개한 자에게는 위로해줘야 돼요. 아멘. 그 이유는 첫째 뭐냐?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보여주신 참된 사랑의 행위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음을 명심해야 돼요. 아멘. 지금 예배 가운데 주님이 계세요. 아멘. 예배가 끝나도 주님이 계세요. 우리가 어디 가든 주님 앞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 서로를 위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원하시는 일을 즐겨 행하는 지혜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앞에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거예요. 예, 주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지만 마음이 낮아지고 깨진 그를 예수님이 용서해 주세요. 세 번 부인했지만, 저주하며 부인했지만 주님이 그거를 기억하면서 이 나쁜 놈아 그러는 게 아니라 찾아와서 용서해 주시고 사명의 자리에 새롭게 세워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허물이 많은 인생이에요. 아멘. 우리 중에 완전한 사람은 없어요. 누가 잘못했어요? 그러면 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서로가 회개가 필요하고 용서가 필요하고 우리 가운데 긍휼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서로 불쌍히 여기면 다 끝나버려요. 아유, 불쌍해라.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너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이렇게 하면 원수마귀가 역사하고 불쌍하다 그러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복된 그런 용서와 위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때문에 용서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와 위로가 넘쳐나는 이유는 그래야만 우리가 마귀의 간계에 넘어가서 도둑질 당하고 죽임당하고 멸망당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게 해야만 마귀에게 당하지 않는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사도 바울이 바로 이 영적 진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뭐라 그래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자, 원수 마귀, 우리에게 원수가 있습니다. 그 사탄은 또 그 수하에 있는 악한 영들은 눈에 안 보이지만 실존하는 대적들이에요. 눈에 안 보이지만 먼지가 있고 바이러스가 있듯이 마귀가 있고 사탄이, 원수들이 있는데 그들이 행하는 중요한 일은 뭐냐? 온갖 계책으로 성도들을 계속해서 속이고 넘어뜨리고 무너뜨리는 거예요. 마귀는 좋은 일을 안 해요. 계속 속이고 묶고 넘어뜨리고 죽이는 거예요. 에베소 사 장에서 사도 바울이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새사람을 입어라, 이 신앙의 삶에 대해서 구체적인 말씀을 주면서 뭐라 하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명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마귀에게 뭘 주지 말라고요? 틈을 주지 마라. 예? 기회를 주지 마라. 빌미를 주지 마라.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여러분 깨어 있어야만 하는 거예요. 아멘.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이 예? 빌미를 안 준다. 마귀가 여러분 선악과로 아담 하와를 타락하게 만들었잖아요. 간계를, 간계를 써서 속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마귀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즉 이 세상에 보이는 것에 대한 사랑으로 우리가 틈만 조금 내주면 즉시 탁 치고 들어와서 우리를 속이고 묶고 예, 고통과 예, 저주로 멸망으로 끌고 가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마귀가 가만히 있지 않아요. 당신이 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악하고 간교한 원수 마귀의 거짓과 미혹과 공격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우리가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첫째, 항상 깨어서 더욱 기도함으로 철저히 무장되어 있는 주의 백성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기도로 무장되기를 축원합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기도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시작. 기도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는 뭐냐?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상의 무기예요. 아멘. 여러분, 기도할 때 영적 보호막이 쳐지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의 피를 뿌릴 때. 아멘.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예수의 피, 찬송하면서 예수의 피 할 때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보호막이 쳐지고, 그리고 기도할 때 하늘의 권세와 능력이 공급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악한 종류가 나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세요. 기도 안 하면 안 나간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기도하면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더 매진하는 교회, 기도에 더 목숨 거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유, 맨날 기도해요? 그럼요. 기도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기도하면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즉시 즉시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것을 맞추기를 힘쓰는 순종의 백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귀를 이기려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말씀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아멘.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과 교회를 근심하게 한 사람을 징계했습니다. 그래서 잘못을 바로잡는 데 성공했어요. 교회가 무너질 수도 있었는데 회개의 영이 임해서 똑바로 딱 했을 때 어? 잘못이 바로 잡혔어요. 하지만 만약에 바로 이때에 회개한 그 사람을 용서하고 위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나아가지 않는다면 바울은 뭐라 그러냐? 간교한 마귀가 절대로 그 틈을 놓치지 않고 탁 비집고 들어온다 이거예요. 이 사람이 회개해서 마음이 무너졌는데 이때 용서 안 하고 위로 안 하면 마귀가 틈타고 들어와서 그 사람을 비통하게 낙심하게 무너뜨려 버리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무너짐과 동시에 또 다른 악한 어둠의 역사가 연쇄적으로 교회 안에 삶 속에 퍼져가게 하기 때문에, 마귀는 그런 걸 잘하기 때문에 바울은 마귀의 간계를 깨뜨리는 하나님의 레마 말씀을 신속하게 전해주는 거예요. 너희는 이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빨리 용서해라. 빨리 위로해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마귀의 간계, 악한 꾀는 언제 힘을 잃어버리느냐? 마귀가 언제 무너지느냐? 혈과 육, 인간의 것으로는 마귀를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인간의 지혜로 안 되고 인간의 방법으로 안 돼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틈을 막을 때, 아멘. 틈이 벌어지려 할 때 말씀이 딱 막아주는 거예요. 말씀대로 행할 때 마귀는 진리와 생명의 보호 아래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절대로 건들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버지 집을 떠났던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오듯이 하나님 말씀의 길에서 떠난 사람이 다시 말씀 앞으로 돌아오는 게 뭐냐? 회개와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회개는 뭐냐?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 말씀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죠? 회개를 어떻게 하느냐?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에 힘써 주목하고, 지금 말씀이 어떤 말씀이 중요할까? 그리고 모든 것을 말씀에다 맞추는 자가 되면 여러분, 마귀의 모든 악한 도둑질하는 역사, 죽이고 멸망시키는 악한 역사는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게 돼요. 말씀으로 돌아가면 마귀에게 끊어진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지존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밀한 날개 그늘 아래서 예수님의 은혜로 충만한 보호받는 삶, 공급받는 삶, 인도받는 삶, 아멘, 승리받는 삶, 이 삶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의 영광을 온 세상 앞에 나타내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고, 아멘.
예, 주님의 날개 아래서 은혜로 살아가는 영광을 나타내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가 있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밤에 신앙의 본질인 말씀, 기도, 성령, 예, 이 은혜로 새롭게 다루어지고 변화가 되는 사랑하는 우리 교회 가정과 성도가 되시기를. 아멘. 마귀의 간계에 넘어가지 않기 위하여 기도할 줄 알고, 아멘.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영원한 생명의 원천 되시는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은 항상 동일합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기도하라 하시고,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 뜻에 복종하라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 충만하라 하시니, 우리 순복음 부평교회가 이 근본 진리 위에 서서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영원토록 주의 영광을 위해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키자를 찾지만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말씀과 기도와 성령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